단체 모임에서 내 말과 상관없이 사람들이 웃는 이유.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일 수도. 단체 모임에서 웃음의 이유와 그 배경. 단체 모임에서 당신의 말과는 무관하게 사람들이 갑자기 웃는 모습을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불편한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웃음이 조롱이나 비웃음으로 느껴질 때 당신은 혼자만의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웃음이 아닌 더 깊은 사회적 문제와 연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웃음의 이면에 숨겨진 의미를 탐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이란 특히 무리지어 행동하는 사람들의 집단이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 방식은 다양합니다. 피해자는 종종 주변 사람들로부터 불쾌한 말을 들으며 황당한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이들은 멀리서 소근소근 속삭이거나 심지어 큰 소리로 욕설을 하기도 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조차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러한 집단의 일원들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피해자가 얼마나 심각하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지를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죽어라는 상스러운 말이나 조롱의 웃음을 내는 순간 피해자는 사회적 고립과 정서적 충격을 겪게 됩니다. 구체적 사례와 그 피해. 예를 들어 한 피해자는 공원에서 조깅을 하던 중 길가에 있는 여러 사람이 자신을 바라보며 웃고 특정한 말들을 속삭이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해당 피해자는 자신이 없거나 불편한 외적인 요소가 있을 때 오히려 더 많은 조롱을 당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을 이루어 피해자를 괴롭히는 구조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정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에 섞여 들어가는 불쾌한 말들이 계속해서 들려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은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을 해치고 일상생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피해자에 미치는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